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톡톡입니다. 웹툰으로 알려주는 인간관계 심리 처방전. 서투른 관계 맺기로 상처받는 당신을 위한 아주 실용적이고 상냥한 관계 심리학 수업. 재밌게 읽다 보면 관계의 고수가 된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 상처받지 않는 관계의 비밀입니다. 글 최리나, 그림 연은미, 일러스트 천윤미입니다. 출판사는 미디어숲입니다. 웹툰으로 배우는 이 세상에서 가장 상냥하고 흥미롭고 따뜻한 관계 수업. 가족이면 마구 선을 넘어도 될까? 사랑할수록 불안한 건 나뿐일까? 회사만 가면 왜 숨이 막힐까? 인간관계로 힘들어하는 현대인의 맞춤 처방을 위해 세 언니가 뭉쳤다. 심리상담사와 두 명의 그림 작가의 콜라보. 그리하여 최초 웹툰형 인간관계 자기계발서가 탄생했다. 헬조선의 치열한 경쟁사회를 당당한 여성으로서 산전수전 공중전을 치르며 헤쳐나와 40 중턱에 다다른 그녀들은 이제 누구를 만나고 어떤 상황에 부닥치더라도 완숙미를 풍기며 행복한 인간관계를 꾸려나간다. 작가 최리나가 전문 심리상담사로서 8년이라는 세월 동안 치유했던 수많은 상담 사례가 흥미로운 웹툰이 되어 마침내 내 이야기처럼 읽는 이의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각 상황에 따라 마치 친언니처럼 아주 실용적인 대응 방안을 알려주는 저자의 처방전에는 나만 알고 싶은 꿀팁이 가득하다. 이 책은 챕터 1, 2, 3로 되어 있는데 챕터 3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챕터 3. 각자의 색이 모여 새로운 조화를 만드는 사회라는 울타리. 챕터 프롤로그. 나와 똑같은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 있다면 행복할까? 사회관계. 저랑 결이 너무 달라요. 만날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참는 게 답이겠죠? 아니면 맞서야 저를 더는 안 건드릴까요? 발빠르게 변화하는 시대 흐름 속에서도 변치 않는 고민은 바로 인간관계이다.
명저로 손꼽히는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은 약 70년 전에 만들어진 책이지만 21세기 지금까지도 줄기차게 읽힌다. 그 안에 실렸던 존 D. 록펠러가 한 말은 인간관계가 지닌 가치와 무게를 직관적으로 보여준다. 사람을 다루는 능력 역시 설탕이나 커피처럼 사고 파는 상품이네. 그리고 나라면 세상 어떤 것보다 그 능력을 사는데 훨씬 더 비싼 값을 치를 것이네. 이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변함없이 유사한 인간관계 문제로 속앓이하며 산다는 걸 방증하는 결과다. 형형색색의 사람이 부대끼며 사는 사회생활이 녹록지 않은 건 누구나 피부로 느낀다. 만날 때마다 남의 험담하기 바쁜 사람, 힘든 감정을 털어놓으며 뻔한 말로 지적하는 사람, 나 때는 말이야 라며 라떼 타령하는 인생 선배, 나이 많다고 초면에 말을 놓는 꼰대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다. 우리는 이처럼 사회생활 속에서 때로는 격렬하게 혹은 잔잔하게 갈등을 빚기도 하고 어떤 때는 대동단결로 하나 되어 연대를 만든다. 참 재미있는 사실은 들으면 기분이 안 좋아지는 비난과 평가는 타인도 싫어하고 누구나 칭찬, 관심, 공감을 원한다는 이 간단한 원리를 알고 있으면서도 종종 망각하며 행동한다는 것이다. 왜 우리는 같은 실수와 갈등의 고리를 반복하는 걸까? 관계의 물꼬를 트는 상호 존중의 언어. 사회생활의 대부분은 직장 동료나 친구와의 관계가 차지한다. 생계를 위해 매일 출근해야 하는 직장에서 어려움이 발생한다면 그야말로 하루하루가 곤욕스러울 것이다. 그중 직장 내 관계에서 오는 불편함은 주로 세대 간 사고 차이 혹은 동료와의 성격 차이로 발생한다. 대상은 다르나 그 원인은 매 한 가지다. 대부분 말에서 비롯된다. 관계에서 화를 만드는 불씨는 결국 언어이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상사가 뜬금없이 말을 놓으면 당신 기분은 어떠한가?
누군가는 친근해서 좋다고 말할 수 있으나 대부분은 언짢아 한다. 주영은 회사에서 불쑥 말을 놓는 부장님 때문에 껄끄럽다. 저보고 제 나이가 당신 자식벌이라며 언제부턴가 말을 놓으시더라고요. 양해를 구하지도 않았어요. 그랬다면 전 싫다고 말했을 거예요. 여기는 직장이잖아요. 제가 무슨 친자식인가요? 주영이 다니는 회사의 부장님은 자신보다 나이가 한참 어리다는 이유로 상대에게 허락을 구하지 않은 채 일방적인 관계를 맺는 실수를 범했다. 부장이 주영에게 말을 놓기 시작하면서 그의 말투와 행동은 점차 선을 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주영은 날로 스트레스가 늘어갔다. 상대방에 대한 존대는 사회관계에서 심리적 적정거리를 유지하는 수단이자 예의이다. 사회에서 나이나 직위로 상대방에게 반말하는 그릇된 관행은 더는 대물림하지 않아야 한다. 부장이 주영에게 말을 놓기 시작하면서 그의 말투와 행동은 점차 선을 넘기 시작했고 이로 인해 주영은 날로 스트레스가 늘어갔다. 인간관계에서 사용하는 언어의 형태는 실제 관계 구도에 큰 파급력을 미친다. 초면이라 존대할 때는 서로에게 존중과 조심성이 있으나 친분이 생겼다고 반말을 트게 되면 상대를 대하는 태도가 깃털처럼 가벼워지게 된다. 언어로 인한 갈등은 비단 수직적 상호관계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다. 동료 간에도 말실수로 인해 갈등이 생기기도 한다. 아무리 가까워도 지켜야 할 선이 있기 마련이거늘 정도를 넘어가면 어느새 상대에게 자기 생각을 강요하는 사람도 있다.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정립된 가치관이 옳다고 믿기에 상대에게 자기 주장과 생각을 슬며시 혹은 맹렬하게 밀어붙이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서로에게 존재해야 하는 상호 존중감을 파괴한다. 안타까운 건 어디를 가나 이런 사람은 꼭 하나씩 존재한다는 사실이다. 그럴 때마다 당신은 괴로움에 몸서리치거나 문제를 회피할 것인가? 해결 안 되는 관계를 끊을 수 있지만 피한다고 나아지지는 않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존중하는 언어로 관계를 얻는다. 사회에서 상사든 동료든 친구든 모든 관계에는 상호 존중감이 깃들어야 한다. 말 그대로 서로 상대를 존중해 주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것이 무너지면 관계의 갈등이 일어나는 건 불보듯 뻔하다. 겨우 대여섯 살 되는 어린아이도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떼를 쓰고 화를 낸다. 그러니 상대에게 존중받길 원한다면 당신부터 상대를 존중해야 한다. 너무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하는가? 그렇게 느낀다면 오늘부터 자신의 언행을 꼼꼼히 돌아보기를 바란다. 이를 실천하는 것은 생각보다 꽤 어렵다. 평소 이를 실천하는 사람은 내 말에 격하게 공감할 것이다. 지금부터는 그저 존중받기만 원하고 상대에 대한 존중은 생각해보지 못했던 이들을 위해 구체적인 상호존중 대화법을 알려주겠다. 1. 그랬구나. 공감의 언어 사용하기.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감이다. 그러나 한국인, 특히 그 중에서도 남성들이 제일 실행하기 어려운 것이 바로 공감이다. 공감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가장 큰 기술이다. 낯간지럽고 익숙하지 않다면 손쉬운 지름길을 놔두고 험한 길을 자처할 이유는 없다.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눈 한번 질끈 감고 공감을 실천해서 몸에 익히는 게 슬기롭다. 2. 그러나, 하지만, 그런데 같은 상반 접속사 지양하기. 의사소통 시 중요 포인트는 그러나라는 말을 자제하는 것이다. 그런데, 하지만, 그러나 같은 상반되는 의미의 접속 부사는 거부감을 일으킨다. 하루 이틀에 될 게 아니므로 말할 때 의식적으로 쓰지 않도록 습관화하자. 3. 진정성을 보여주는 경청의 태도. 상대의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거나 눈을 보며 경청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상대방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된다. 경청의 태도는 매우 중요하다. 특히 힘든 이야기를 털어놓을 때 손을 잡아주거나 어깨를 토닥이고 혹은 이성이라면 집중해서 듣고 있다는 식으로 경청하는 태도를 보여라. 초점 없는 눈으로 성의 없이 힘들었겠네 라고 흘리는 말보다는 100배의 효과가 있다. 다시 앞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자. 김 부장처럼 자식벌이라며 반말하는 상사에게 대처하자면 그렇군요. 부장님 자녀분이 저랑 나이가 비슷하군요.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느껴지실 수 있겠어요. 감사한데요.
저는 회사에선 부장님이 그냥 예전처럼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미소로 정중히 요청한다면 보통은 쉽게 말을 놓지 못하게 된다. 나는 나대로, 상대는 상대방대로 나다움을 잃지 않는 동시에 개인의 상대성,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해 주어야 건강한 관계가 성립된다. 모두가 날 존중해 주기란 어렵겠지만 분명한 건 나부터 상대를 존중하면 결국 상대도 태도를 바꾼다는 것이다. 이로써 이어갈 관계인지 스치는 인연인지도 분별할 수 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모든 건 당신 태도에 달려 있다. 상호 존중감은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 속에서 싹튼다. 지혜로운 사람은 나와 타인을 존중하는 언어로 갈등을 해소하고 관계를 지키는 품격을 지녔다. 모든 건 당신에게 달려 있다. 억지스런 소통으로 일상을 소비하는 SNS 단체톡. 지금부터 핸드폰을 손에 쥐고 따라해보자. 먼저 카카오톡을 실행한다. 그리고 단톡방과 오픈 단톡방이 몇 개인지 세어본다. 10개 미만인가? 요새 제 아무리 극I형이라 할지라도 대한민국 국민 중 10개 미만의 단톡방을 가진 사람은 상대적으로 드물다. 현재 당신의 사적인 단톡방 및 오픈 단톡방은 총 몇 개인가? 우리는 언제부터 SNS로 사회생활을 영위하기 시작했을까? 단톡방으로 안부를 묻고 업무까지 하는 현실. 김미정 님이 나갔습니다. 한창 대화를 나누던 미정씨가 단톡방을 나가버리자 그녀와 실랑이를 벌이던 주연의 마음이 편치 않다. 정모 장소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날카로운 대화가 오갔기 때문이다. 상대의 목소리와 표정을 알 수 없으니 문자만으로 상대방의 반응을 자의로 해석하게 되는 것이 단톡방의 커다란 구멍이다. 아무리 그래도 방까지 나가야 했을까? 나는 지방에 사는 분도 많으니까 그냥 가장 중간 지점을 제안한 건데 이렇게 나가버리면 사람이 무안하잖아. 가만히 있자니 신경이 쓰였으나 전화해보라는 친구의 권유에 그녀는 난색을 지으며 망설였다. 그간 쭉 단톡방에서만 소통하던 사람과 막상 음성통화를 하자니 그녀에게는 거대한 도전으로 와 닿았다. 처음 통화하는 건데 이미 삐져 있는 사람에게 뭐라고 말해야 해? 이 정도로 기분이 상했을 줄 몰랐네.
나 참 어떡하지? SNS 이용자 대부분이 사용하는 단톡방은 어느새 의사소통 수단 1순위로 당당히 자리매김해 있다. 심지어 가족, 친척과도 단톡방으로 소식을 나누는 실정이다. 이제 단톡방은 단순한 소식통을 넘어 취미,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정보를 주고받거나 친분을 다지는 소통의 창구가 되었다. 사람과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는 늘 그렇듯 뜻하지 않은 갈등이 생기기 마련이다. 이 갈등은 실제 대화를 나누는 자리보다 SNS에서 증폭한다. 온라인상이라 상대의 감정을 읽을 수 없다 보니 오해의 소지가 큰 것이다. 이처럼 SNS 단톡방에서의 대화는 아주 사소한 오해부터 법적 분쟁까지 번져 편의성이 큰 만큼 부작용도 상당하다. 하지만 오해를 풀기 위해 만나서 이야기하자니 왠지 부담스럽고 겸연쩍기 그지없다. 그렇다면 현대인은 왜 문자로 소통하는 것을 선호할까? 단톡방으로 업무를 해결하는 여러 근로자는 프로젝트나 업무 관련한 모든 자료와 정보가 단톡방에 남아서 단순히 구두로 회의할 때보다 업무 처리를 할 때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한다. 또 누군가 살피지 못한 자료를 쉽게 전달할 수 있고 다수가 동시에 자료를 공유하니 업무가 훨씬 효율적이고 간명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이 이들의 주장이다. 특히 시간 관리에 철저한 사람들은 SNS를 훨씬 선호한다. 통화를 하면 안부부터 시작해서 이런저런 샛길로 빠지기도 하는데 SNS로 소통하면 대화의 목적에 부합하는 내용만 신속히 오가서 시간 절약이 되기 때문이다. 또 바쁜 생활에 쫓기는 사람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자신이 전달하고픈 내용을 밤늦은 시간에도 남겨놓을 수 있어 좋다고 한다. 공통으로 전해야 하는 전달 사항을 한 번에 알릴 수 있는 편리함 때문이라도 단체 대화방을 애용하게 된다. 게다가 내향적인 사람은 상대방의 얼굴을 마주하면 차마 하지 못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문자 대화가 더 편하다고 말한다.
SNS를 사용하면 이와 같은 다양한 장점이 있다. 하지만 모든 일에 양면성이 존재하듯 이 점만 있는 것은 아니다. 전화공포증, 콜포비아를 유발한 텍스트 소통. 채팅과 메시지에 익숙한 MZ세대가 콜포비아로 고통받고 있으며 이는 점차 확산 중이다. 영어로 전화를 뜻하는 콜과 공포증을 뜻하는 phobia의 합성어인 콜포비아는 전화통화를 기피하고 두려워하는 현상을 일컫는다. 한 취업 포털 사이트 조사에서 성인 남녀의 절반 이상이 콜포비아를 겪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다. SNS 미디어 환경에서 성장한 이들은 콜포비아로 사회생활마저 원만히 하기 어렵다. 심지어 이를 극복하기 위해 스피치 학원에 등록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다고 한다. 이 외에도 문자로 소통하는 사람 중 쏟아지는 메시지로 인해 피로를 호소하는 이들이 많다. 어느 때고 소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오히려 치명적인 단점이 되는 순간이다. 단톡방에 일단 발을 들여놓은 뒤 잠시 화장실이라도 다녀올라 치면 이미 읽지 못한 메시지 개수는 수십 개를 훌쩍 넘긴다. 한참을 스크롤해 어떤 대화들이 오고 갔나 살펴보는 동안 또 수십 개의 메시지가 쌓인다. 메시지 포화 상태가 되는 것이다. 마치 듣는 사람 하나 없는 커다란 회의 탁자에서 서로가 앞다퉈 자신만의 이야기를 떠들며 앉아있는 형국이다. 이 얼마나 끔찍하게 피곤한 환경인가. 더욱 심각한 것은 이런 단톡방이 한두 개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각종 단톡방 옆에 떠있는 시뻘건 색의 읽지 않은 메시지 개수는 심리적으로 우리의 숨통을 조여온다. 인간관계의 오해를 가중시키는 온라인 소통수단. 개인적으로 소유한 단톡방이 평균 10여 개인 시점에서 우리의 인간관계는 단톡방 개수만큼 실제로 넓고 깊을까? 인간관계에서 진정 필요한 건 넓이가 아닌 깊이다. 상대가 어떤 때 미소 짓는지, 요즘 생활이 바쁜지 여유로운지, 몸은 안녕하고 마음은 편안한지, 혹시 어떤 고민이 있진 않은지, 그 사람을 알아가는 앎의 깊이이다. 문어발 걸치듯 많은 일을 표현적으로 넓고 얕게 아는 것보단 나와 마음 맞는 몇몇을 깊이 알아가는 것이 삶에 더 유익하다. 아니야, 나 괜찮아. 활자로 찍힌 이 한 문장으로 상대가 정말 괜찮다는 건지, 괜찮다고 했지만 실은 말하지 못할 고민이 있는 건지 알 수 없을 때가 있다. 이럴 때 관계에서 틈이 생기느냐 마느냐가 결정된다. 인간관계를 잘 맺고 싶다면 편리하고 효율적인 단톡방을 이용해야 할 때와 상대에게 전화하거나 만나야 할 타이밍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당신이 상당히 오랜 기간 상대와 문자를 주고받았다 할지라도 한두 번의 진솔한 통화나 대면보다 상대를 더 잘 이해하기는 어렵다. 목소리에서 전해지는 미세한 떨림이나 몇 초간의 정적, 만나서 느껴지는 상대방의 고요한 분위기, 공감할 때 절로 터지는 탄성, 서로의 시선을 맞추며 나누는 진심 어린 대화가 관계를 더욱 각별하게 다져주기 때문이다. 단톡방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버린 것이 바쁜 삶 속에서 사람을 만나 할애하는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함이었는지 혹은 귀차니즘 때문이었는지 나 자신에게 솔직하게 묻고 답해 보아야 할 것이다. 인간의 편의를 위해 마련된 도구의 사용법과 참된 인간관계를 맺는 법을 혼동하지 않았으면 한다. 관계의 깊이를 위한 단톡방 이용법. SNS의 모든 소통을 의지하지 마라. 내가 들어가 있는 단톡방에 대한 목적을 상기해보고 그 목적이 유효하지 않다면 과감히 정리한다. 단언컨대 그와 동시에 당신의 스트레스도 한층 줄어들 것이다. 중요한 내용, 민감한 사안, 혹은 대화 중 분위기가 싸늘해지거나 논쟁이 되려는 시점에서는 반드시 전화로 소통한다. 문자보다는 통화, 통화보다는 대면으로 소통하는 것이 관계의 갈등을 조기에 방지하는 슬기로운 방법이다. 불가피하게 문자로 소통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상대방에게 정중하게 양해를 구하는 것이 우선이다. 장문의 문자라면 보내기 전 글로 적어 소리내어 읽어본다.
문자나 SNS 앱은 시대에 맞춰 인간의 편의를 위해 개발된 도구에 불과하다. 그것에 의지하여 모든 소통을 하지 않도록 주의한다. 누군가와 통화하는 것이 낯설고 어렵다면 가족이나 친구와 통화하는 빈도수를 늘려가며 통화에 익숙해지도록 연습한다. 참고자료 구인구직 포털 사이트 잡코리아. 지금까지 상처받지 않는 관계의 비밀 중 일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